예, 반갑습니다. 전주시장 우범기입니다. 우선 22기 민주평통 전주시 협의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문위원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우선 이강실 우리 협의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취임사가 아니라 명강의 잘 들으셨지요? 네. 하실 말씀 다 하신 것 같아요. 거기에다가 잘 아시는 것처럼 22기는 또 특별히 이재명 대통령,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고 또 정동영 통일부 장관께서 취임하시면서 우리 전주가 민주평통에서 중심 역할을 해달라는 취지가 있어서 지난 21기보다 100여 명이 훨씬 넘게 이렇게 자문위원으로 위촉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취지에 맞게 이렇게 자문위원님들이 활동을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우리 전주시 의회와 함께 우리 전주시에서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소중한 자리 또 하재관 우리 21기 협의회장님 지난 2년간 참 알차게 이렇게 자문회의 이끌어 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진심으로 수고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또 함께해 주신 우리 김영복 전북지역교회 부의장님, 또 남관호 전주시의회 의장님, 또 최지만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투자의 규제라는 짐 로저스가 쓴 책에 일본과 대한민국을 비교를 했습니다. 거기에서 일본보다는 대한민국이 훨씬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썼고요. 그 논거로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평화통일의 기회가 있다. 평화통일이라고 하는 거대한 물결이 한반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의 미래보다는 대한민국 미래가 훨씬 밝다라고 했습니다. 저도 100% 공감을 하고 있고요. 뭐 다 말씀 들어서도 아시고 잘 아시겠지만 요즘 아무리 남북이 경색이 돼 있고 힘들더라도 두드리면 열린다고 생각합니다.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마음을 주고 이해하고 했을 때 반드시 우리는 평화통일의 길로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이렇게 자문위원님들이 인원이 늘은 만큼 우리 전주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
평화 통일의 꿈이 있고 2036년 하계 올림픽을 전주에서 유치할 수 있는 꿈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자문위원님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져서 1000년 넘게 당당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던 이 땅 전주가 다시 20년, 30년 후에는 그 자부심과 자긍심을 되찾을 날이 반드시 올 것으로 확신합니다. 우리 전주시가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오신 모든 분들도 그 길에 함께 해주셔서 이 땅에 우리 후손들이 멋지고 신나게 살 수 있는 그런 전주를 만들어 갑시다. 감사합니다.